네, 그 우리가 그 지금 이번 사일공 총선을 갖다가 맞이하면서 그 큰 어떤 그 관점을 갖다 좀 정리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뭐가 문제인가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근데 저희들이, 저희들이 이번에는 그 다들 아시다시피 전 국민 선거 감시 참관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이제 모여서서 이렇게 또 그 많이 모이신 분들 갖다 행정 처리하냐고 지금 뭐 그 각 부방대 임, 임원들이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도 막 작업한 걸 보고 왔어요. 막판에도 계속 몰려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 왜 이걸 하게 됐느냐라고 하는 관점이 있어요. 관점이 왜 이런 걸 하느냐. 이 첫 번째가 뭐냐면은요. 첫 번째가 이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문제는 특정 소수 범죄 집단이 만들어낸 그런 현상이 아니다. 이 대한민국 시스템에 아주 깊숙이 자리 잡은 특정 그룹들이 있다. 누가 이제 카르텔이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 그룹이 있는데 그거는 정치적으로 여야를 가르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가 첫 번째 저희들이 정리한 시각이고요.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가 지금 그 천창용 동지가 얘기한 건데, 대한민국에는 사법 공안 시스템이 있습니다. 사법 시스템은 법원이고 공안 시스템은 경찰하고 검찰이에요. 그래서 이 사법 공안 시스템이 범죄가 일어나면 그걸 수사하고 처벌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색맹이라고 하는 단어 아시죠? 색맹. 색맹은 특정 색깔에 대해서 눈이 가려진 거야. 구분을 못해요. 근데 대한민국 시스템은 부정선거 맹인이에요. 부정선거 맹인입니다. 모든 범죄가 일어났을 때 그것도 법에 따라서, 법에 따라서 수사하고 처벌하고 재판하고 처벌을 해요. 그런데 부정선거란 단어가 나왔다면 모두가 외면합니다. 첫 번째 누가 외면하냐? 경찰이 외면하고 검찰이 외면하고 법원이 외면합니다. 우리가 그 지난 오, 육 년 동안 부정선거 관련해서 증거를 들이밀면서 수천 번의 고소 고발을 했습니다. 한 건도 수사가 안 됐어요. 한 건도, 단 한 건도. 다 깔아뭉개고 있습니다. 또 수천 수만 건의 재판을 제기했습니다. 다 기각이에요. 다 기각. 재판도 안 해요. 심지어는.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모든 국민이 재판받을 권리가 부정선거에만 갖다 치면 무시가 됩니다. 외면을 당해요. 대한민국은 지금 부정선거 맹인 상태에 있는 그런 나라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하면 되겠지라고 하는 그 분이, 그 분이 하는 것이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어? 촬영 시설을 갖다 공공지역에다 설치했다는 것이 무슨 특정 법을 갖다 위반했다 치자 이거예요. 그럼 불이 나게 달려서 그 사람한테 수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이, 그분이 부정선거에 증-, 증거를 갖고 가서 고소고발하면 수사를 안 합니다. 깔아뭉개요.
아마 제가 알기로 그, 그, 그분이 한영만 씨라고 내가 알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마, 맞습니다.
한영만 씨. 한영만 씨가 지금 고발한 것도 수십 건이 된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분이 고발한 수십 건은 고, 수사 안 하고 그분이 그 수십 건의 고발을 갖다가 수사를 안 하니 스스로 자구책으로 한 행동에 대해서는 수사를 한다?
맞습니다.
어불성설이죠. 대한민국이. 시스템이 망가져도 한참 망가졌습니다.
맞습니다.
불균형이어도 한참 불균형이에요. 이런 걸 뜯어 고친 것이 시발점이 뭐냐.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만 몇천 명이 모여서 한번 지켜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모여들고 그 모여드신 분들 갖다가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 계신 간부님들 또 그리고 지금 사무실에 일하는 간부님들이 지금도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자기 시급을 전폐하지 않았지만 자기 본업을 갖다가 희생해가면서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로 전 국민이 지난번처럼 부분적으로 또는 일부만 동원돼서 감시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이번에는 전 국민이 제대로 한번 감시를 해보자는 겁니다. 이번에 모이신 분들의 숫자가 최소한 전국에 있는 모든 사전투표소 갖다가 다 감시할 수 있는 숫자는 돼요. 아마 이 정도 숫자 모인 것은 최초일 겁니다. 그리고 저한테 오늘도 계속 전화가 오는 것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번에 사십팔 개 정당이 비례대표를 갖다가 배출하고 이번 선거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 사십팔 개 정당 중에서 한 이십여 개 가까이는 소위 우파 정당들이에요. 우파 정당들. 우파 정당들에서 오늘도 연락이 옵니다. 우리가 그 참가인 들어간 팁을 줄 테니까 활용을 해라 라고 연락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투표 참가인 자리는 지금 많이 지금 있어갖고 지금 모자라지 않는데 개표 참가인 자리가 모자라니까 그걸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제가 부탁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도와주겠다라고 오늘도 연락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개표 참가인 자리가 자꾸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개표 참가인은 사월 구일까지 등록하면 돼요. 사월 구일까지. 예? 그래서 지금 그렇게 모든 정당들이 이번에는, 이번에는 옛날에는 이렇게 개표 참가인 눈다 생각을 안 했어요, 아래. 여기 여러분도 아시지만 우리가 참가인 들어가면은 텅텅 비어 있어요. 텅텅 비어 있어. 돈 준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안 와요, 국민들이 과거에는. 근데 이번에는 돈이 문제가 아니라 한번 지켜보자. 이 앞에 있는 중앙선관위가 대체 어떤 짓을 벌이고 있는지 한번 지켜보자 해갖고 전 국민이 지금 들고 일어나고 있고 그 국민들한테 자리를 마련해 주기 위해서 모든 정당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렇게 연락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분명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으리라 굳게 믿습니다. 우리 한번 힘차게 한번 해보자고요. 진짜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보자고요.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데모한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실질적으로 제도권 내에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낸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우리가 결국은 제도를 바꾸자 하는 거 아닙니까? 제도를 바꾸고자. 근데 제도를 바꾸기 위해서는 결국 제도권이 받아들일 수 있는 증거를 <laughs> 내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증거를 이번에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한번 열심히 해보시죠. 다 같이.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